안녕하세요, 미용가위 구재선입니다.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고 있어요. 저 벌써 촬영 복장부터 옷이 좀 얇아졌죠? 제가 이 시기 때쯤 되면 항상 추천하던 티닝이 있는데요. 바로 모량 감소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많게는 뭐 삼십팔 퍼센트 정도 빠지는 거를 많이 추천해드렸습니다. 그 와중에 팔 홈 양날 티닝도 있었고요. 그리고 열홈에 열한 발짜리, 요거 진짜 물건이고 진짜 잘 팔리거든요. 하지만 둘 다 약간의 고가의 느낌이 있어서 선생님들께서 좀 저렴하면서도 내가 한번 시도해볼 만한 티닝을 추천해달라고 해서 바로 준비했습니다. 역시나 박스터 오홈 티닝입니다. 제가 텐텐 같은 경우에는 너무 저렴하면 문제가 생긴다고 말씀드렸지만 요 오홈은요, 날을 바짝 세워놔서 오홈인데도 모량 감소가 삼십오 퍼센트 정도 빠지거든요. 일단 커트 느낌부터 보고 올게요. 슉. 아, 네, 보시고 오셨나요? 오홈 티닝의 커트 느낌인데 얘가 판매가 삼십에 오만 원 디씨에서 이십오만 원이 나가는데 저렇게 부드럽고 시원시원하게 빠집니다. 내가 여태까지 기본 메인 티닝만 써봤고, 아, 내가 많이 나가는 티닝을 많이 쓰지는 않을 것 같은데 가끔 수많은 손님들이 와서 아 진짜 내, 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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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손님이 내 머리 조지는 거, 아, 내 머리 다 잘라내는 거 아니냐고 그런 표현 듣기 싫었을 때 이 적정한 가격에 시원하게 빠진 티닝 어떠실까요? 디테일 화면도 한번 보고 오실게요. 네, 보시면 빗살의 개수는 열여섯 발이고요. 그리고 홈은 다섯 개. 그리고 여기 보이시면 바닥날이 많이 휘어져 있지 않고 바짝 세워나기 때문에 잘라냈을 때 시원시원한 질감 처리를 합니다. 두꺼운 몸통 때문에 받쳐주는 힘 좋고 손잡이는 삼자형이고 손가락 얇으신 분들은 여기 링 하나씩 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디테일 화면 보시고 오셨죠? 무게는요 육십오 그램이에요. 사실 가볍지는 않지만 육십오 그램이면 적정선에 내가 무게를 툭툭 칠 수 있는 굉장히 적정선의 무게거든요. 어, 내가 많이 나가는 티닝을 처음 접하는데 이렇게 팔 홈 티닝이나 텐 홈의 열한 발짜리 티닝, 이 고가 모델이 부담스럽다면 요 모델로 한번 시작해보시고 시원한 티닝 한번 맛들이신 다음에 넘어가셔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주의점이 있습니다. 내가 적게 나가는 티닝만 쓰다가 시원하게 빠지는 티닝이 적응이 되시면 적게 나가는 티닝을 잘 안 쓰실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시원하게 나가는 티닝들은 내가 세로 커트를 한다던가 좀 컨트롤하면 적게 빼뜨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만큼 좋고 손목이 안 아픈 티닝이 없습니다. 손님들은 몇 번의 가위질로 내 머리가 완성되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뭐 마케팅 효과에도 좋겠죠. 가위에 대해서 그리고 티닝에 대해서 테크닉 가위에 대해서, 장가위에 대해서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여기 인스타 카카오톡 연락 주시면 제가 지인에 대하듯 솔직하고 성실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아빠 착해요. 가위 많이 사주세요.
<laughs>